안녕하세요. 발빠른 시황의 이석우입니다. 네, 오늘 양대 시장 모두 소폭 하락 마감했습니다. 하지만 장 저점에서는 반등하면서 마감을 했는데요. 지금 보시면은요, 외국인 기관의 매도가 오늘 컸습니다. 특히 외국인 선물 매도, 기관의 그에 따른 주식 매도, 이렇게 요약할 수가 있는데요. 즉, 이러한 흐름이 계속 이어질 가능성은 좀 있어 보입니다. 매도라는 것이 아니고요. 외국인 선물의 매매의 동향에 따라서 지수가 좌우될 흐름을 가능하게 만들어주는 장세이기 때문에요. 그 부분 체크를 좀 해야 될 것 같네요. 일단 코스피 지수 지켜줘야 될 자리에서는 딱 지켜주는 흐름입니다. 그러면서 제가 말씀드렸었던 단기 추세대는 계속 유지하려고 하는 흐름, 시장은 아직 살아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라는 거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코스닥은 전 고점, 지난 목요일, 바로 어제죠. 돌파 이후 오늘 다시 또 아래꼬리 달고 올라가는 흐름, 여전히 추세는 유지를 하려고 하는 흐름입니다. 이런 시점에서 증시는 아직 투자할 만하다, 매매할 만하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다라는 부분으로 생각하셔도 되겠습니다. 오늘 특징주 하나씩 살펴보죠. 오늘 특징주 삼성전자 먼저 꼽아야 될 것 같네요. 삼성전자, 하이닉스, DB하이텍, 즉 반도체 관련주들이 오늘 전반적으로 하락세를 보였어요. 거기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첫 번째, 미국의 나스닥 흐름이 상당히 안 좋게 마감을 했거든요. 그 중에서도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2% 넘는 하락세를 보이면서 마감을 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보시면은요, 34조 원 인텔 파운드리 쇼크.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요, 여기 아래로 내려가면은 인텔 34조 들여서 파운드리 인수하겠다라는 거예요. 회사. 요 내용 갑자기 나온 뉴스는 아니지만은 이러한 부분이 인텔에서 비메모리 쪽 투자를 한다는 거거든요. 글로벌 파운드리라는 회사가 있어요. 세계 3위에서 4위, 3위는 아니고요. 3위, 4위 왔다 갔다 해요. 글로벌 파운드리라는 회사가 있어요. 미국 회사예요. 인텔이 인수를 해서 뛰어든다. 그러면은 삼성전자와 TSMC가 독보적으로 1등이고 반 이상을 하니까 그 다음이 삼성전자였는데, 갑자기 인텔이 왔으면 자금력도 있지. 그러면은 경쟁자가 하나, 센 경쟁자가 생긴 거죠. 그러면서 전반적인 하락세가 나타났습니다. 더군다나 글로벌 파운드리 같은 경우에는요, 아랍에미레이트 국부펀드 소유기업이에요. 그러면 이 뒷배경이 상당히 크게 작용할 수 있다는 거죠. 그로 인해서 삼성전자 오늘 하락 마감했습니다. 삼성전자 차트 보시면은요, 어제 상승폭 또 까먹으면서 제자리 갖다 놓은 상황이고요. 그런 점에서 어느 정도는 이 하락 추세대, 단기 하락 추세대를 벗어나려고 상당히 노력은 하는데 벗어나고 있지는 않죠. 요 추세대를 빨리 돌파를 해야 85,000원 선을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에요. 다만 역시 저의 전략은 똑같습니다. 중장기 투자자 같은 경우에는요, 삼성전자 그래 은행이자보다 좋아 라고 생각한다면 연말 배당 관련해서 또 한바탕 또 개인들이 이슈를 만들 가능성도 있고요. 그리고 그동안에 소외됐다라는 분위기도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최소한 85,000원 돌파할 가능성이 있어요. 중장기 투자자는 오히려 긍정적으로 봐도 되겠다라는 점. 다만 오늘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하락하니까 같은 맥락에 반도체 관련주들이 대부분 다 하락했거든요. 하지만 소부장 쪽이 역시 탄력적이에요. 그런 점에서 소부장 쪽으로 가시는 것이 맞지 않을까라는 판단이고, SK하이닉스 보시겠습니다. 역시 같은 맥락이죠. 뉴스는 똑같아요. 반도체 시황 전반적으로 안 좋고, 안 좋은 건 아니죠. 그래서 정정을 한다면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급락을 했다라는 점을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건데, 그런 점에서 하락이 좀 나왔고요. DB하이텍 같은 경우 어제 추세 좋았는데 오늘 뚝 떨어지죠. 예, 뭐 비메모리 쪽에서는 우리나라에서 그래도 선두그룹에 있는 회사인데도 불구하고 인텔의 대규모 M&A 가능성, 그거에 받쳐서 하락했다는 점으로 놓고 보면은 전반적인 반도체, IT 소부장 전반적인 상황으로 보시는 것이 맞는 것 같아요. 다만 제가 보기에는 소부장 종목이라든가 DB하이텍 같은 경우에는 21선이라든가 그런 부분에서는 좀 매수 관점으로 접근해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판단이니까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궁금해하는 종목이면서 저도 궁금한 종목 하나 보죠. 카카오 게임즈입니다. 오늘 6.5% 또 상승을 하면서 고점을 돌파를 했어요.
여기에는 오딘, 네, 이걸로 인해서 제가 되게 좋게 본다라고 지난달부터 말씀을 드렸었던 내용이 있죠. 그런데 뉴스 플로우를 보면은요, 신작이 연이어 나오는 흐름입니다. 엘리온이라는 게임이 있고요. 한번 볼까요? 온라인 게임이에요. PC. 근데 지금 PC방이 안 되니까 이 부분은 조금은 별 영향 좀 뒤로 밀어야 되지 않을까 라는 부분이 있지만, 지금 향후 오픈되면은 또 한번 바람을 일으킬 수 있다는 기대감이 있는 거거든요. 26일 2차 공개 테스트 참가자 모집. 그러면은 여기에 대해서 또다시 신작 모멘텀을 기대할 수 있는 요건 또 하나 되는 거고요. 그리고 모바일 쪽에서도 또 하나의 흐름이 나옵니다. 자, 여기에서 뉴스를 잠깐 보시면은요. 카카오게임즈 신작 게임, 모바일 신작 게임 월드 플리퍼 사전 예약을 시작했답니다. 오늘 사전 예약, 모바일 신작 게임. 여기에서 과연 또 한 번 대박을 터뜨릴 수 있을지 그거에 대한 기대감이 있어서 오늘 상승 마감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아, 예. 저는 86,500원 여기에서 이 박스권 그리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었는데 5일선에서 지지받고 오늘 바로 올라서는 흐름입니다. 앞서 우리가 살펴봤었던 이런 뉴스 플로우를 보면은요, 기대감은 여전히 있는 상태라는 점에서 놓고 보면은 예, 조정시 매수 관점은 여전히 맞는 것 같아요. 조금 더 조정을 기다리자라는 쪽으로, 여기서는 5일선까지는 조정을 보이지 않겠습니까? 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예, 긍정적으로 볼만한 종목은 여전히 유지가 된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만 상승 탄력은 조금 둔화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있어요. 시가총액이 너무 비대해졌어요. 그래서 부담스러운 부분이 분명히 있거든요. 한 번 더 슈팅이 난다면 그것을 매도의 기회로 보시는 것이 맞지 않을까라는 판단이니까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더불어서 가장 궁금해하는 종목 중에 카카오 또 올라옵니다. 거의 매일 올라오죠. 삼성전자와 함께. 그만큼 개인 투자자가 많이 투자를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인데요. 특별한 이슈, 자회사 상장 모멘텀, 바로 그 부분이 계속 초점이 맞춰지고 있어요. 앞으로 카카오 그리고 카카오 엔터와 멜론 컴퍼니의 흡수합병, 카카오뱅크, 공모, 바로 이러한 부분 때문에 지금 여전히 기대감이 있는데요. 하지만 이런 기대감은요, 이 상승, 5월달부터 있었던 이 상승으로 어느 정도는 반영되었다라고 저는 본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서 바로 이날 매도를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날 꼭지 치고 내려옵니다. 이 꼭지가 일단은 상단 17만 3,500원으로 보고요. 다만 여기서 추가 하락한다면 여기 15만 4천원 정도부터는요, 한번 긍정적으로 접근해도 되지 않을까라는 판단이니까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뭐 14만 4천원, 뭐 5만원까지 볼 수도 있겠지만 여기 15만 5천원부터는 긍정적으로 봐도 되지 않을까라는 판단 말씀을 드릴게요. 더불어서 네이버까지 한번 보시죠. 네이버가 차라리 저는 더 기대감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전에는 카카오 중심의 주도주였다면 이제는 네이버가 좀 더 강할 수 있습니다라고 지난주부터 말씀을 드리고 있죠. 오늘도 상대적으로 강하긴 합니다. 윗꼭지 달고 내려오긴 하지만은요, 역시 메타버스에 대한 기대감은 지금 현실에서 주도 가능성 충분히 있어 보이거든요. 예, 네이버 쪽 관심은 여전히 유지한다라는 쪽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SK아이테크놀로지 이 종목에 대해서 또 오랜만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뭐 특별한 뉴스거리는 없어요. 그런데 바로 이거죠. 7월 8일 SK이노베이션에서 5조 투자한다. 분리막 쪽에. 그러다 보니 SKIET 밀어주는구나. 증설 계획도 있고, 그러면은 최근에는 2차전지 관련해서 증설 계획을 발표하면 부품 소재단은 상당히 호재를 받아들이고 있죠. 물론 2차전지 제조업체 SK이노베이션이라든가 삼성 SDI, LG화학 같은 경우 투자를 하는 거니까 돈이 들어가잖아요. 예, 그런 관점에서 못 올라가는데 소부장 쪽은 그 낙수효과를 얻는다는 거죠. 즉 낙수효과를 노리기 위해서 투자를 해? 증설을 해? 이거는 얘네들은 호재로 받아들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SKIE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 한번 올라갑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부담스럽다고 했었죠. 바로 이때 부담스럽다고 했었죠. 5일선 이탈해서 1차 지지선으로 여겨지는 부분에서 딱 지지받고 올라갑니다. 그러면서 상장, 시초가 여기를 돌파하는 저항대를 극복하려는 흐름인데요. SKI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는 저 역시 긍정적으로 봐도 될 만한 종목이라는 정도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셀트리온에 대해서 잠시 말씀을 드리죠. 셀트리온. 오늘 뉴스가 하나 나왔습니다.
셀트리온 코로나19 치료제 렉키로나 델타 변이 바이러스에도 동물 실험에서 효능이 확인됐다. 치료제예요. 백신이 아니라 치료제. 델타 변이에도 효능 확인. 이런 뉴스가 나와서 오늘 잠시 올라섰습니다. 그런데 상승폭이 좀 약간 미민을 하죠. 트레이딩 관점으로 보시는 것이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이에요. 이 코로나 관련 치료제, 백신 이 부분은 작년에 이미 그것 때문에 이만큼 올라온 거라고 보시는 것이 맞거든요. 그 뒤풀이 파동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트레이딩 관점으로 보시라, 이 정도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에코프로 HN이라는 종목 말씀을 드릴 텐데요. 이 종목은 신규 상장 종목이라고 해야 됩니다. 에코프로에서 분할해서 나온 회사인데요. 오늘 무상증자 300%, 한 주 가지고 있으면 세 주를 준대요. 무상증자 300%. 대단한 거죠. 예, 그럼으로 인해서 상승합니다. 그런데 여기 보시면은요, 예전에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7월 8일 무상증자 검토 소식 한번 알려진 얘기고요. 그런데 1+1도 아니고 1+3이에요. 그러다 보니 그 반응이 오늘 갑자기 더 플러스 알파로 나타난 겁니다. 그러면서 21% 장중에는 거은 상한가까지 가는 흐름을 좀 보여주었어요. 뭐 어느 정도 긍정적인 분명히 있지만은요, 이전에 한번 그것으로 인해서 무상증자 할 거다라는 이슈에서 한번 올라왔고, 오늘 1+3, 한 주당 3주 300%의 무상증자 이슈로 인해서 한번 더 올라간 점, 그러면 16만원에서 26만원까지 올라갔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거든요. 어느 정도는 반영이 됐다라고 보시는 것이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이에요. 추가 상승 한 번쯤은 더 가능하겠지만 여기에서 추격 매수는 좀 부담스럽지 않냐라는 판단이니까 이 부분 꼭 참고하셔서 매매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한 주 수고 많으셨고요. 오늘 금요일이죠. 마무리 잘 하시고 다음 주 또는 발빠른 시황에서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